자리가 안 나네? 크루키 있다, 크루키.
응. 나 지금 또 개수 좀 찍고 있어.
너도 그렇게 생각해? 얘가 피스타치오 퀸아망, 이거 휘낭시에 러스크, 이건 크루키, 그리고 이거는 뱅 스위스? 맞지, 맞지?
뱅 스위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
스위스 뱅?
스로스, 뱅스로스.
아, 그건 더 아닌 듯. 말차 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봅시다.
아우, 아우어 맞나 우리? 거기 첨단? 거기 가서 먹어. 나보고 못 자른다고 뭐라 해가지고 너 자르는데 너도 다 부서졌잖아.
어쩔 수 없는 걸.
와, 이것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잘 되고 있어.
맛있다.
응. 우와, 잘 됐지?
음. 아, 여기 썸네일 찍자. 어지러워.
얼굴 너무 까맣게 나오는데?
어?
얼굴 너무 까맣게 나와.
까만 걸 어떡해. 근데 나 달라진 점 없어?
응. 아, 제대로 보여줘야지. 입술 색깔이 좀 다른데?
좀 멀리서 봐야 할걸?
염색한 거야?
어. 넌 탈락이야.
뭔 색깔로 했어?
몰라, 넌 탈락이야.
살짝 붉은빛 도는데?
뭐래, 붉은빛 잡으려고 한 건데. <laughs>
<laughs> 그래? 아, 근데 붉은빛이 돌아.
너 투아웃.
아니, 붉은빛이 돈다니까? 아, 야, 이 가로를 만드네. 이거 내
음! 피스타치오 맛있다.
응. 두 개가 이거 보고 돼지라고 뭐라 하는데.
괜찮아, 이미 나 돼지로 알고 있어. 오, 대박. 그러니까 크루아상에 쿠키, 크루아상 안에 쿠키 반죽 넣고 위에 쿠키 반죽. 다음에 스위스뱅.
스위스 뱅 아닌 것 같은데?
나 내기. 우와, 이렇게 결대로 찢어져. 음.
뭐가 제일 맛있어?
이거?
그래?
난 이게 제일 맛있네.
아니, 다 맛있어. 아니, 근데 이게 식감이 신기하다.
왜?
포크랑 칼이 있는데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원신 마냥.
손이 제일 편해. 넌 어떻게 먹길래 이거 다 흘리냐고.
별로 안 다네?
음, 별로 안 달더라. 단점 다 부서진다.
응. 피스타치오 좀 맛있다.
맛이 나 진짜 이거 피스타치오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비싼가?
음. 어딜 가나 육천 원 이상은 했던 것 같아.
우연히 학교 후배를 만났는데 선물을 주셨어. 잘 먹을게. 아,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인가 보다, 얘는. 아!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랑 말차 치즈케이크.
맛만 봐봅시다. 근데 우리 빵 많은 거 알고 일부러 포장으로 해주신 것 같다, 그치?
음. 음.
맛있어?
내 스타일 아니야. 넌 좋아할 것 같아.
레전드 맛있다. <laughs> 말차 향이 엄청 센데? 말차가루 엄청 많이 넣었나 봐. 맛있다.
녹차가루 그냥 뿌려 먹는 거.
맛있다. 얘는 엄청 꾸덕했거든?
음.
얘는 좀 더 폭신해.
와, 신데 쉬어.
음, 맛있다.
쉬어.
근데 셔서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맛있다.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그럼 나 이거 집에 가져갈 테니까.
어?
내가 이거 집에 가져갈 테니까 이거 가져가.
왜?
어. 아, 진짜 너 너무하다. 너는 나한테 딱
고민해볼게.
순위 이거 일 등, 이거 이 등, 나 이거 삼 등.
아니, 나는 일 등, 이 등, 삼 등.
그래? 그냥 이건 평범해.
아니, 크로키가 저번에 먹었던 건 안에도 쿠키가 있었거든? 근데 얘는 안에 쿠키가 없어.
아, 그리고 아빠가 그 말도 했다. 그 말, 고구마. 너의 블랙리스트.
블레이리스트?
블랙리스트.
블랙리스트?
어, 블랙.
블랙리스트?
안 뜯었어, 많이. 바삭바삭해.
뭔가 둘이 비슷해.
이런 거 예쁘지 않아? 이런가?
병균이 많아. 그래서
알아야지. 이런 거가 막 옮을 수도 있어서 그래. 그거 만지면 안 돼?
이런 상황에서 참.
안 아픈 거는 안.
되게 뜬금없이 있네.
귀여워.
안녕하세요.
음, 맛있어 보이는데? 귀여워.
맛있네.
역시 생맥 맛있다. 거품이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거품이 엄청 부드럽다.
음, 맛있는데?
음, 맛있어.
칼칼하다.
많이 맵진 않아. 아, 유튜브예요? 아, 그냥, 그냥 기록용. 저희 기록용. 말할 걸 그랬나?
구독자?
어, 구독자. 미녀 생활. 너 백만 명이잖아.
백 명. 백 유튜버, 백 유튜버.
어.
맛있네.
맛있네, 맛있어. 거기 뭐 예쁘나 밑에. 치가 많진 않잖아. 근데 또 꺼졌냐? 아니네. <laughs>
똥 꽂았냐라고.
아니 이게 안 끓어가지고.
또 꽂았냐? 이런다고.
아, 근데 또 불러야 되잖아. 그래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일어나.
근데 너가 안 먹대.
잠이
줘? 오, 고추향 맛있다. 헉, 이게 훨씬 맛있어. 훨씬 맛있지?
그런가? 그런가?
맛있다.
이거 너 이름은 요즘 인스타로 다 그렇게 하니까 트렁크에다가.
왜?
매운 게 좀 들어가면 훌쩍거리던데.
코수술 해야지. 몰라, 나는 너랑 지금 아까 방금 닦는 게 너랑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누가 보면 내가 눈치 준 줄 알잖아.
눈치 주잖아. 한 이백 번 줬던 것 같아.
내가
천일 넘게 사귀면서 못해도 이백 번은 나 째려보면서 이렇게 적게 먹어? 연속 세 번?
잘라줘.
우선
그렇게 신중하게 잘라내는 거야?
당연하지. 계란이니까 금방 뭉개지잖아.
그렇게 입술 집중하면서 잘라내는 거야?
당연하지. 신중한 거 치고 잘 안 잘렸어. 어, 불만, 불향이 나네. 음, 음, 어. 음.
음.
맛있어.
음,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다.
기대 그렇게 하지 많이 안 해.
맨날, 맨날.
나온 건 일월이잖아.
너 그럼 이제 나랑 결혼 못해. 그러니까 너를 좋아하는 애는 있었지만 우선 너가 또 상대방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 중에 지금 현재 남사친이 있다 없다. 있는데 지금 얼마나 말해줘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인 거지. 그렇지?
응.
나 내일 못 일어나는 거 아니겠지? 나도 좀 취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겠지? 너 물 있어? 물 없잖아. 너가 좋아하는 애 누군데? 좋아했던 너 애가 누구?
맛있다.
나는 딱 기억나는 거. 너가 남사친이랑 뭐야? 이거 잘 나왔네 이거.
엄마. <laughs> 아, 이거, 이거 웃기다. <laughs> 이것도 너무 웃긴데. 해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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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저기 분위기 좋은데? 저 분위기 좋은데?
음. 저는 원래 녹차 말차를 좋아해서 괜찮은데 진짜 진하거든요. 지금까지 먹었던 녹차 디저트, 음료 다 포함해서 제일 진함. 약간 블루베리. 음. 아, 너무 행복하다. 음. 치즈 하나 언박싱. 아래를 조이면 이렇게 됩니다.
아닌 것 같아.
잘못 보냈다. 이렇게. 때의 모습을 봤을 때는 다시 데이트 신청해줬을 저한테 신호를 줬다라고 느꼈던 날이어서.
몰랐거든. 즐기자 그냥 이러고 올라갔었는데.
카페 왔어요.
이거 봐, 돌.
돌?
음, 맛있게.
아, 아까 국밥 먹다가 데인 거 다 다시 데웠어.
음, 이런 맛이구나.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었거든.
나온 지 좀 됐어?
응. 그냥 계속 아이스박스 먹어가지고 못 먹었어. 음,
그러니까
음, 복숭아가 있네.
맛이 나.
음,
이거 위에 푸딩 같은데?
음, 무스. 음, 위에는 엄청 진한 얼그레이. 그리고 얘가 복숭아. 맨 밑에는
빵, 빵인가?
커피? 커피 적셔져 있네.
응.
맛있네.
다음에 또 먹을 것 같아?
응. 왜?
그냥 보고 있었어.
뭘 봐?
네 얼굴 본다.
음. 응? 더 이상형은 아닌데?
응, 안 달아.
응.
덜 녹았나 봐.
맛있다.
응.
오. 그 나는 복숭아 좀 별론데? 그냥 이 얼그레이만 있었으면 좋겠어.
응.
복숭아 맛있긴 한데.
신용만은 다 아는 건데.
근데 내가 신용만 같다고 한 건 내가 생각해낸 거잖아.
진짜 유치하다. 그래. 너 다 해먹어.
응. 고발이 고발.
왜 발 마사지 해주고 있는데?
너 아까 그 내 배라고 생각하면서 때렸잖아.
아니야. 어떻게 여자친구를 때려?
다시 해봐.
강민정 얼굴. 강민정 얼굴. 여기 허벅지. 마비키. 어, 음, 잘 나오는데? 생각보다. 어, 이거 살짝 기괴한데? <laughs> 기괴한데, 이거? 오, 뭐, 근데 코가 엄청 어떻게 보인다? 코 수술한 것 같아.
그니까. 근데 개 큰데?
이거 모아이 석상 아니야? 모아이. 모아이 석상. 얼굴의 절반 이마야.
네가 더 웃겨.
아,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는 보여줄 수 없어.
아, 왜?
내가 너무 큰 상처야.
그니까 처음에는 처음에 그냥 잘 모르겠어서
근데 이것도 좀 이상하게 나왔잖아.
이렇게 찍었는데 그러니까 이걸 먼저 보고 내가 봤을 때 그냥 나쁘지 않네 이랬지.
어? 아니 그냥 이거 좀 웃기게 나왔네 했는데 근데 이거 <laughs> 이거 걔 닮았잖아.
<laughs> 근데 갑자기
그 사람 닮았는데? 그 있잖아. 사람을 이렇게 매기네.
응. 어디 부족한 사람 같아. 뭔가 머리도 이거밖에 없는 것 같지 않아?
<laughs> 흑두 몰라?
몰라. 몰라.
흑두 흑두. 이 사람 닮았네. 이 사람.
응.
이 사람처럼 나왔잖아 아까 그 사진. 아 진짜 그새를 못 참고 자꾸 매기네. 너도 깜짝 놀랐지?
내가 사진 찍지 말라고 그렇게 당부했는데 내 힘인가 봐.
내가 낫지 제일.
음.